안녕하세요, 창업자 여러분. 암호화폐 채굴이 아르헨티나보다 매년 더 많은 전기를 소모한다는 널리 퍼진 케임브리지 연구를 아시나요? 이는 환경 운동가들을 정말 자극했습니다. 중국은 온실가스 영향으로 채굴을 금지하기도 했고, 그린피스는 비트코인이 환경에 미치는 해로운 영향에 대해 거듭해서 비판했습니다. 다행히도 암호화폐 애호가들은 탈출구를 찾았고 친환경 암호화폐를 만들어냈습니다. 친환경 암호화폐는 녹색 암호화폐라고도 부릅니다. 환경 기준을 충족하도록 조정된 암호화폐이며 엄청난 전기량이나 초강력 컴퓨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위의 모든 것을 수행하는 구식 작업 증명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대신 지분 증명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즉, 컴퓨터가 보상을 받기 위해 복잡한 방정식을 풀 필요가 더 이상 없다는 의미입니다. 채굴에서처럼요. 암호화폐를 일정 기간 동안 동결하면 되고, 동결할수록 시스템에서 사용자를 선택하고 더 많은 보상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미래에 초점을 맞춘 모든 평판 좋은 암호화폐는 이미 지분 증명으로 전환했으며 본질적으로 녹색 암호화폐가 되었습니다. 물론 일부는 다른 암호화폐보다 더 친환경입니다. 가장 잘 알려진 녹색 암호화폐는 아마도 전 이더리움에서 진화한 이더리움 2.0입니다. 전환은 2022년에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1년 동안 이더리움은 비트코인보다 더 빨리 성장하고 언젠가는 비트코인을 앞지를 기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 다른 친환경 암호화폐는 시가총액이 약 5만 달러인 카르다노입니다. 흥미롭게도 카르다노 역시 이더리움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치아라고 하는 암호화폐는 POS보다 에너지 소모가 훨씬 적은 Proof of Space and Time, 즉 공간시간 증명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치아는 실제로 채굴로 인해 악화되는 환경 문제에 대한 대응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친환경 암호화폐는 코인에 대한 높은 한도를 제외하고는 일반 암호화폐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즉, 모두 제한된 수량으로 발행된다는 의미인데 POS는 파워만큼 빠르게 암호화폐를 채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를 보상하기 위해 코인의 개수를 줄이고 가치를 높아집니다. 지구를 위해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싶다면 아무런 장애물도 없을 것입니다. 배틀 볼즈와 같은 탭게임은 실제로 게임 중에 직접 암호화폐를 채굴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환경 친화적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battle bulls 플레이 해보세요.